안녕하세요, 윤캐입니다. 에프씨 서울은 시즌 초반까지만 하더라도 유력한 우승 후보로 거론되었었는데요. 하지만 최근에는 좋지 않은 성적으로 리그 칠 위까지 떨어지면서 침체된 상황에 빠져 있습니다. 게다가 기성용, 윌리안처럼 팬들의 많은 사랑을 받았던 선수들이 타 팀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김기동 감독에 대한, 그리고 에프씨 서울 팀에 대한 팬들의 비판적인 여론이 본물 터지듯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광주전을 앞두고 에프씨 서울 팬들을 만나서 김기동 감독에 대해, 그리고 에프씨 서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쭤봤습니다. 에프씨 서울 김기동 감독 지지하시나요?
네, 지지합니다.
네, 지지합니다.
자, 에프씨 서울의 김기동 감독 지지를 하신다면 그 이유는?
하위 스플릿으로 가면 지지를 하지 못할 것 같아요. 어쨌든 저희가 한 오 년 만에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에 복귀도 하기도 했고 결과적으로 보여줬기 때문에 일단 올 시즌은 사실상 끝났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 삼 루빈 막바지이기 때문에 지금 새로운 감독이 온다고 하더라도 뚜렷한 반등을 이뤄내기는 참 어렵다고 어, 냉정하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어, 작년에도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어, 지금은 조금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저는 어, 앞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에프씨 서울의 김기동 감독 지지하시나요?
일단 개인적으로 지지를 안 하고 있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안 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laughs> 전혀.
일단 최근 성적이 너무 별로기도 하고 선수 기용도 좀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많다고 생각하고 있어서
축구를 한 십 년 넘게 해외 축구까지 봐가면서 하는 게 거의 팀의 대부분의 이제 분위기는 감독이 잡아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기성용 선수 이적 문제부터 해가지고 팀 내 여러 문제가 거의 감독으로 인해서 생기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저희 팀의 레전드였던 기성용 선수를 기성용 선수에 대한 대우 때문에 저는 지지를 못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올 시즌 목표였던 리그 우승도 물 건너갔고 에프에이컵도 이제 우승하지 못했고 그 와중에 저희는 지금 순위권은 하스인데다가 가장 이제 팀의 기둥이었던 기성용 선수를 보내고 나니 이제 신뢰가 전혀 남지 않은 느낌이라 지지하지 않습니다.
김기동 감독한테 바란 거는 사실 결과인데 지금 결과도 못 가져오고 어떻게 보면은 에프씨 서울이라는 아이덴티티도 못 지켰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못 지켰으면은 성적이라도 냈어야 되는데.
자, 그렇다면 에프씨 서울에서 김기동 감독을 제외하고 가장 큰 문제점이 하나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지에스라는 구단 자체, 에프씨서울이라는 구단 자체가 기업 구단이기 때문에 어, 계속, 계속 투자를 하기는 어렵겠습니다만 <laughs> 조금만 더 <laughs> 지에스 회장님께서 대승적인 차원으로 삼선 영입이라든지, 예, 좀 국내 선수 좀 다양한 풀을 영입해 주시면 어떨까. 네, 현대가처럼 좀만 살짝만
개선해야 될 거는 먼저 삼선 미드필더 쪽에 약간 depth가 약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일단 유재문 선수하고 이승모 선수가 너무 많이 다치는 것도 있고 그래갖고 좀 depth를 채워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혹시 생각해두신, 염두해두신 유력한 후보가 있습니까?
이 말이 안 되긴 하는데 포항이 그 오베르단 선수 되진, 된다면은 꼭 데려오고 싶습니다.
기성용 선수가 나갔을 때 아무리 감독이, 감독의 뜻이 있다고 해도 프론트가 그거를 그냥 수용을 해줬다는 게 약간 배신감이 크고요. 그리고 그 선수들을 제외하고도 굿즈가 너무 퀄리티가 안 좋아서 지금 굉장히 <laughs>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의 유니폼, 이번에 온 유니폼도 뭐 난리가 난 상태라, 예. 솔직히 팬들을 생각하면 굿즈 의견 수용 정도는 이제 해주셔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데, 그런 기본적인 팬들을 이제 위한 그런 기본적인 것조차 안 돼 있으니까.
자, 에프씨 서울이 분위기 반전을 위해서 바꿔야 할 한 가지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음. 뭐 어쨌든 이천육 년도부터 에프씨 서울을 응원했고 현재도 지지하고, 그런데 어, 수호신과 이제 개별 지지자 간의 이제 갈등 부분이 조금 굉장히 아쉽습니다. 어, 뭐 성경에서도 써 있는 것처럼 가족은 가족한테는 까지 말고 가족의 폭력을 행사하지 말고, 예, 그런 말들이 있잖아요. 예, 어쨌든 지금은 우리 응원가에도 있듯이 하나의 목소리로 일단 팀을 응원하고, 하스 간다면 그때는 이제 저희도 뭐 대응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좀 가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독님을 먼저 좀 경시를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먼저 듭니다.
그럼 또 생각해두시는 물망에 오른 감독님이 계십니까?
저는 그 광주에 있는 <laughs> 이정효 감독님을 좀 원하고요. 전술적으로도 뛰어나시고 이정효 감독님이 안데르손 같은 선수를 쓴다면 막 리그 한 이십 골, 이십 도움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
어, 아무래도 그냥 축구는 뭘 하든 간에 일단 이기기, 이겨야 분위기가 살기 때문에 좀 여러 연승을 통해서 승리를 통해서 분위기를 바꿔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안 그래도 요즘 홈 경기가 팬들이 많이 줄었어요. 팬들이 많이 다시 찾아올 수 있게끔 경기력을 더 활기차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좀 열심히 뛰는 모습을 보고 싶고요. 솔직히 저희가 뭐 맨날 이기라고 하지 않잖아요. <laughs> 열심히 정말 진짜 머리 박고 뛰는 모습을 좀 지고 있더라도 진짜 막 미친 듯이 뛰는 모습을 좀 보고 싶습니다. 그것만이 좀 팬들의 마음을 돌릴 그 마지막 기회이지 않나.